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율법으로 된다면은 그리스도께서 뭐하러 죽으셨겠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삼 장에 보시면 여러분들 성경에도 그 소제목이 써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제 성경의 삼 장 바로 위에 보면은 믿음으로냐 아니면은 율법의 행위로냐, 이게 써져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냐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냐, 이것을 지금 이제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데요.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는데 누가 너희를 꾀더냐. 즉 예수님이 값을 이미 다 치르셨는데 너도 좀 값을 치러야 구원받지 않겠냐, 이런 말에 어떻게 쉽게 넘어가느냐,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것이죠. 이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 받았냐 아니면 믿음으로 받았냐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직 성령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고 또 오직 예수를 그래서 주로 시인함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불가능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내용인 것이고요. 이제 삼 절에서 우리 신앙의 많은 문제점들, 우리 신앙의 문제가 뭔지를 정확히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게 되고 교회 나오게 되고 예수님 믿게 되는 거 절대로 우리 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시작하셨고, 아까 보셨다시피 택정하셔서 창세전에 택정하시고 부르셔서 그분의 은혜로 백 퍼센트 믿게 된 건데, 다니게 된 건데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육체로 마친다는 거예요. 마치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나에게 다 달린 것처럼, 내가 해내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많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이 삼 장에 대한 주석들을 어제 오늘 계속 보다가 그냥 좀 이 부분이 너무 와닿아서 좀 써놨어요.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은 결국에 어느 지경에 가게 되냐면은 스스로를 더 이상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반면에 믿는 자들은 항상 스스로를 죄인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바로 참된 믿음이 가져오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나오는 내용들은요. 사 절, 오 절 쭉 보시면은 어, 이 내용이죠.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믿음에서냐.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지금 바울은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육 절과 칠 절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또 강조하죠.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즉 의로워서 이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믿으니까 의롭게 하셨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라.
우리가 왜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우리는 한국 사람 아니냐, 뭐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브라함과 같은 방식으로 믿게 된 사람들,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믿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즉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얻은 자들은 다, 그 방식으로 믿은 자들은 다 하나님 안에서 같은 자손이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 보시면은 어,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죠. 믿음으로 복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십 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이 강조하는 것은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할 뿐이지 율법이 우리를 의롭게 만들 수 있는 힘은 없다. 즉 율법이 있어서 우리는 죄를 알게 되고 우리가 죄악되다라는 걸 알게 돼요. 그렇지만 율법이 우리를 구원할 힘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존 칼빈은 율법은 우리가 성화되기 위한, 즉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채찍으로서 여전히 유효하다. 율법이 없어져야 된다는 건 아니다. 왜냐, 율법은 사실은 좋은 거고 선한 거에서 주신 겁니다. 선한 거라 주신 겁니다. 그런데 다만 우리 안에 뭐를 하지 말라고 하면 꼭 하고 싶어지는 그런 육체의 소욕이 있어서 문제인 것이지 율법 자체가 문제는 아니다 라는 것을 존 칼빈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율법은 엑스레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어봐야지만 어, 뼈에 어디가 부러졌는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엑스레이가 뼈를 붙일 수는 있지 않아요. 마치 율법은 엑스레이와 같다라고 생각을 좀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죄를 치료할 힘은 갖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 존, 존 칼빈 마르틴 루터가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오직 믿음을 얘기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할 뿐 죄 치료, 죄 구원, 뼈를 붙이는 거, 이것은 오직 복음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이걸 좀 생각해 보면서 신앙은 계속 둘 중에 하나예요. 자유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위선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율법을 지켜서 마치 내가 의로워지는 것처럼 걸어가다 보면 위선의 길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게 안 되거든요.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없거든요. 그래서 율, 이제 위선의 길을 걷는 자들의 특징이 뭐냐? 그럼 또 남을 또 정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주님 주신 성령의 자유함 가운데 예, 걸어가야 되고 어, 믿음으로 걸어가야 되는 그것들을 좀 기억하시면서 어, 삼 장 보시고 함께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제삼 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